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이월 칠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 기도하는 성전입니다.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가 진짜 기도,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고 또 우리 렘넌트들에게 기도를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뭐 함께 같이 기도도 할 수 있지만 진짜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 이십사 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이 기도, 기도를 가지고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도 속에 행복을 찾는 사람. 어떤 사람 혼자 이십사 걱정할 수 있고 뭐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하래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혼자 그렇게 이십사 걱정하죠. 근데 기도는 혼자 이십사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 있다면은 진짜 기도하는 사람이죠. 이 렘넌트에게 세 가지만 가르쳐줘도 돼요. 혼자 기도, 그리고 이십사 기도, 행복한 기도를 우리가 체험하고 또 가르칠 수 있다면은 기도의 모든 것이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했을 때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지만 열 명이 불신하고 또 온 백성에게 불신앙이 퍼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벌을 나중에 내리시라고 했습니다. 이때 모세가 백성들 앞에 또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나오죠. 우리가 진짜 기도가 안 될 때는 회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이 강박해지고 또 우리 마음이 완고해졌을 때 이 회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이렇게 심판하시고 멸하신다면 세상 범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했답니다.
모세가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응답하셨어요. 이 말은 기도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막을 회복시키신다고요. 성막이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 그리고 지성소와 연결된 성소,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 휘장. 이 휘장이 가려져 있었지만 그리스도께서 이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감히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지만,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 모세가 중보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바로 그것처럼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지성소로 나갈 수 있게 인도하시는 겁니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막이 회복되는 겁니다. 회막의 성막 안에 일곱 개의 성구들이 있죠. 이것은 일곱 개의 일곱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언약궤와 생명의 떡과 또 향과 물두멍과 또 이방인과 어린아이들의 뜰과 또 번제단과 또 각 모든 도구의 발을 기름, 이것이 일곱 개의 성구고 그 속에 일곱 개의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유월절, 오순절, 세 절기의 축복이 회복이 되는 거죠. 언약의 돌판과 만나 담은 항아리와 제사장의 지팡이가 담겨있는 언약궤. 모세가 기도할 때 이 회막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성막과 회막의 축복을 각 가정으로 장막으로 가져가요. 장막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했던 것을 각 가정에서 똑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기도. 그 기도 속에 치유되는 치유기도, 거기서 힘을 얻는 집중기도, 성막과 회막의 축복을 각 가정 장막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일하는 일터로 가져가는 겁니다. 마침내 이 성막, 회막, 장막이 성전으로 모든 불신앙이 이제 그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윗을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오셔서 참된 교회와 참된 성전을 세우셔서 세계의 복음화, 세계 복음화가 성취되는 겁니다. 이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교회를 회복시킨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셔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이 교회를 통해 전 세계를 살리신 겁니다. 이 교회는 구원의 축복이 있는 것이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요, 교회는 하나님의 보좌가 임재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이 성막, 회막, 장막, 성, 성전과 교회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는 성전을, 교회를 살리는 그런 방법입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중보기도팀이 교회의 많은 사역과 또 교회 많은 사역자들을 놓고 교회 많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와 성전을 회복시키고 렘넌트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지금 당장 기도 시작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오는 응답이 우리가 복음을 알고 있지만 진짜 복음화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 배경 가지고 있지만 이 땅에서 천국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우리가 반드시 우리 렘넌트 서밋으로 키우고 우리가 세상을 현장을 정복하는 서밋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응답을 계속 누리게 되면 결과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혼자 있어도 영적인 사실을 누리며 서밋의 축복을 누리고 지금 어려운 위기 같은 상황도 반대편의 응답을 받아서 모두를 살리는 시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황무지 같은 곳에 가서도 계속 살리고 거기서도 기도하고 거기서도 교회와 성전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로 성전을 회복하는 주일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복음화 보좌와 서밋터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혼자 기도하는 시간 잠깐만 기도해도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우리의 가장 행복한 시간임을 우리가 체험하고 렘넌트에게 전달할 때 우리 자녀 후대들이 어디 있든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로 교회와 성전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전 세계가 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군대보다도 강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